인근에 나온 매물을 보면 비슷한 조건의 주택이 평당 1,000만원에 나오고 있는데 오늘 소개드린 물건은 최저가 기준 평당 420만원인데요. 왜 이렇게 49%까지 떨어졌는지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대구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대구 인근의 다양한 경매 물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남산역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대명동 3층 상가주택으로 감정가 5억 1,300만원에서 2회 유찰 3차 49%인 2억 5,100만원에 오는 7월 25일에 예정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북서측으로 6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 59.9평, 건물 면적 111.8평으로 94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라 외관상 오래되어 보이고 전체적인 상태는 보통시 됩니다. 1층 소매장과 한 가구, 2층은 한 가구로 되어 있고 3층은 두 가구로 총 5개 호실로 지하철 3호선 남산역이 도보 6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상가주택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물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인근에 나온 매물을 보면 비슷한 조건의 주택이 평당 1,000만원에 나오고 있는데 오늘 소개드린 물건은 최저가 기준 평당 420만원인데요. 왜 이렇게 49%까지 떨어졌는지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그럼 이번 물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에 3호선 남산역이 있고 남산역까지는 약 400m 정도로 도보로 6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남측으로는 계명대학교 대명 캠퍼스, 대구대학교 대명동 캠퍼스가 있으며 이쪽은 대구 이월드입니다. 북측으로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으며 이쪽은 반월당역이고 여기가 동성로입니다. 주위 일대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아파트, 학교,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2023 타경 119173번이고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 2534-15번지입니다. 근린주택이고 토지 면적은 59.9평, 건물 면적은 111.8평이고 감정가는 5억 1,350만원에서 2회 유찰 3차이고 24년 7월 25일에 2억 5,160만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남구 대명동 2534-15번지이며 도보 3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도보 6분 정도 거리에 3호선 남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북서측으로 6m의 도로를 접하고 있는 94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외관상으로 노후가 되어 보이고 전체적인 상태는 보통시 됩니다. 전면은 빨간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출입문은 대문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은 제한됩니다. 1층은 소매점과 한 가구가 있고 2층은 한 가구, 3층은 두 가구로 총 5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 주거환경 개선구역으로 대지 59.9평, 건물 111.8평으로 감정가 5억 1천만원에서 2회 유찰이 되어 3차 49%인 2억 5,100만원에 오는 7월 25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은 관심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번 물건은 대도로에서 약 70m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는 곳에 위치해 있으며 상권 형성이 잘된 곳이 아니어서 용도에 맞는 분이 입찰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사용 승인된 지 약 30년 정도 된 건물이라 낙찰이 된다면 어느 정도의 수리 비용은 감안하셔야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대차 미상의 전입자들이 2명이 있으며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라서 매수인에게 인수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건의 경우는 반드시 입찰하시기 전에 조사가 필요해 보이고, 이 임대차 미상의 전입자들로 인해 이번 회차도 낙찰이 힘들 것으로 보이며 다음 회차는 돼야 낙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매는 입찰 과정보다는 낙찰 후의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낙찰가 분석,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전화 문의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3년 2월 1일, 배당 요구 종기는 24년 1월 17일이고 임대차 미상의 전입자들이 있으나 임대차 관계가 불분명하며 만약 이 두 명이 진성 임차인일 경우 보증금을 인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에서 전액을 배당받지 못하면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총 3명이고 임차 보증금 합계는 8천만원입니다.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채권액 합계는 1억 1,800만원이고 2013년 10월 4일에 소유권 이전이 매매로 되어 있고 23년 2월 1일에 근저당권이 6천만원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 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됩니다. 토지 등기부 현황도 건물 등기부와 내용은 같습니다. 등기부 현황상에는 낙찰 후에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인근에 나온 매물 정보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바로 옆쪽에 물건이 나와 있는데 5층 상가주택이고 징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8억이고 대지면적 49평, 연면적 152평, 평당 1600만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3층 상가주택이고 매매가 4억 5천, 사용승인은 97년 12월이고 대지면적 29.9평, 건물면적 58.1평으로 평당 1,500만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사용승인은 1980년도이고 대지면적 41평, 연면적 214평, 3층 상가주택이고 매매가 8억, 평당 1,900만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3층 상가주택이고 매매가 4억 4천, 사용승인은 2019년 3월이고 대지면적 36평, 연면적 30평, 평당 1200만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고 바로 밑에 2021년 3월 거래 내역이 있는데 대지 33평, 연면적 94평, 평당 1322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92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여기는 21년 2월 거래이고 대지 51평, 연면적 99평, 평당 1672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사용 승인은 2016년도 건물입니다. 여기는 골목 안집이고 21년 1월 거래이고 대지 52평, 연면적 32평, 평당 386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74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여기는 22년 7월 거래이고 대지 10평, 연면적 17평, 평당 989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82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여기가 24년 4월에 거래 내역이고 대지 64평, 연면적 99평, 평당 527만원에 거래가 있었고 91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지금까지 대구 남산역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감정가 반가까지 떨어진 3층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인근에 나온 매물을 보면 비슷한 조건의 주택이 평당 1000만원 정도는 나오는 지역이라 오늘 소개드린 물건은 최저가 기준 평당 420만원으로 많이 저렴하게 나와 있으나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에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인수될 여지와 임대차 미상의 전입자 2명이 있어 임대차 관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입찰 전 반드시 현장 확인 및 확실한 조사가 필요한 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입찰 과정보다는 낙찰 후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낙찰가 분석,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